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증거가 요한계시록 9장과 18장을 보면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세상 권세자들은 자신이 만든 우상에 집착하고 주술과 음행, 살인 같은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이 마지막 때의 바벨론 체제는 마술과 같은 오컬트적 기만으로 온 세상을 미혹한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2025년도가 뱀의 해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은 올해 반드시 어떤 큰 오컬트적 행사가 드러날 것이라며 두려움과 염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뱀은 사탄과 미혹, 거짓의 상징으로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러한 경고가 단지 성경 속 옛날 이야기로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유튜브 채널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영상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찰리 커크의 죽음이 1998년 개봉 영화 스네이크 아이 속 사건과 놀라울 만큼 닮아 있다라는 분석과 비교 영상들입니다. 영화 속 등장인물들의 이름, 사건이 일어난 날짜, 장소, 그리고 여러 상징들이 현실과 너무도 비슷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전세계 수많은 사람들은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영화 제목이 뱀과 연관이 되어 있지요. 게다가 2025년 찰리 커크의 장례식이 열렸던 스타디움 자체가 뱀이 또아리를 튼 듯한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현상들을 단순히 영화와 현실이 우연히 겹쳤다라고만 볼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세상 곳곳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들이 터져나오고 그것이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라고 이미 경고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쏟아지는 이야기, 대중문화를 통해 드러나는 상징들, 심지어 한편의 영화 속 장면까지도 그냥 스쳐 지나가기에는 너무 많은 징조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런 징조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입니다. 성경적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하나의 신호입니다. 즉 단순히 세상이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느낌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하시는 영적 알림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해외 크리스천 유튜브 채널들에서 이 사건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흥미로운 비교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여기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하는지, 또 어떤 점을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영화 속 고위 관료가 저격을 당하는 장면을 보면 그의 이름은 찰스 커클랜드입니다. 실제 희생자인 찰리 커크와 발음이 거의 비슷한데 영화에서 찰리와 찰스는 사실상 같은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커클랜드라는 성은 교회의 땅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 이는 단순한 이름의 유사성을 넘어 상징적 의미까지 담겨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 영화 속 주인공 복서의 이름은 타일러인데 별명은 사형 집행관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실제 사건 속에서도 용의자로 지목된 인물의 이름이 타일러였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프리메이슨 전통에서 타일러는 비밀 사원을 지키는 경비를 뜻한다고 알려져 있어 이 역시 상징적 연결로 해석됩니다. 더 나아가 영화 속 타일러는 경기 중 일부러 지라는 신호를 받고 쓰러지는데 실제 사건 당시에도 수상한 신호가 오갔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신호를 보냈다고 지목된 인물은 이를 강하게 부인을 했지요. 여기에 전직 미국 특수부대 장교 출신들은 여러 방송에서 20대 초반 청년이 혼자 이런 저격 작전을 성공시킬 확률은 1%도 안 된다라며 최소 3명에서 5명은 함께 움직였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숫자의 반복도 눈길을 끕니다. 실제로 용의자는 사건 발생 33시간 만에 체포되었는데 FBI 국장이 직접 33시간 만에 잡았다라고 발표를 했고 트럼프 역시 이를 두고 공개적으로 칭찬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프리메이슨의 상징적 숫자가 바로 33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단순히 우연이라 넘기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찰리 커크의 사건 번호 241403576을 모두 더했을 때 33이 나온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상징적 이름의 반복도 있습니다. 영화 속 경기장 바깥을 덮친 폭풍의 이름은 제즈벨이었는데 실제 사건 이틀 전 제즈벨이라는 이름의 언론사가 찰리 커크에게 마녀의 저주를 걸었다라는 기사를 내보냈다가 곧 삭제했습니다. 영화 속 설정과 현실의 이름이 정확히 겹치면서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촬영 장소 역시 겹칩니다. 영화는 트럼프가 소유했던 카지노에서 촬영되었는데 실제로 찰리 커크는 트럼프와 긴밀한 정치적 동맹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로버트 커크는 트럼프 타워 설계에 참여한 건축가였고 아내 에리카는 트럼프가 운영했던 미스 유니버스 출신이었습니다. 이렇게 영화와 현실 모두에서 트럼프라는 연결고리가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부분은 영화의 배경 설정입니다. 영화 속 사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과 맞물려 진행되는데 암살범으로 지목된 인물 역시 팔레스타인 출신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실제 사건 초기에도 배후에 중동 세력이 있다는 보도가 이스라엘 언론에서 실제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는 당시 국제적 긴장 상황과 맞물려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속 흰 옷을 입은 여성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지나가는 인물이 아니라 총격을 당하는 찰스 커클랜드 옆에 끝까지 함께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찰리 커크의 아내 역시 장례식에서 흰 옷을 입고 서 있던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영화 속 장면과 현실이 겹쳐 보이는 순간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런 유사성은 사람들에게 단순한 우연 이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여러 가지 장면과 사건들이 단순히 우연의 반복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반복되는 영적 패턴일까요? 성경은 인간 역사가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을 따라 반복되어 왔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우상숭배와 주술, 그리고 권력과 결탁된 거짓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구약시대만 보더라도 가나안 땅에 살던 민족들은 바알과 몰렉을 섬기며 심지어 자기 자녀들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인신제사를 행했습니다. 이런 우상숭배는 단순히 돌과 나무 앞에 절하는 행위가 아니라 배후에 있는 사탄에게 경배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가증한 풍습을 따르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하셨지만 이스라엘조차 결국 이런 죄에 빠져 멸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2절은 점치기, 길흉을 살피는 것, 무당과 박수, 신접자, 박수 무당과 같은 주술 행위들을 모두 가증한 것이라고 규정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행위가 결국 사람을 미혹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며 사탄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임을 이미 드러내셨습니다. 이런 역사는 단지 고대 사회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벨론은 성경 전체에서 우상숭배와 주술적 기만의 상징으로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다니엘서에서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금신상을 세우고 모든 사람들에게 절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이르면 마지막 때의 바벨론 체제 역시 똑같은 방식으로 전 세계를 미혹을 하고 통제한다고 묘사됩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3절은 내 마술로 모든 민족이 미혹되었다라고 기록하며 이 마지막 때 권세자들이 단순한 정치, 경제적 힘만으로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기만과 오컬트적 술수로 민족들을 현혹한다고 밝힙니다. 이렇게 보면 영화 속에서 반복되는 이름과 숫자, 상징과 작명들이 단순한 영화적 장치가 아니라 인류 역사를 지배해온 사탄의 패턴을 비추는 일종의 그림자일 수 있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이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고대의 바알 숭배와 몰렉 제사, 그리고 주술적 기만이 오늘날에는 대중문화, 정치, 영화, 그리고 국제사건 속에 새로운 옷을 입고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사건들과 그 속에 숨어있는 상징들은 단순히 영화와 현실의 기묘한 평행선이 아니라 성경이 이미 예언한 마지막 때의 징조로 이해해야 합니다. 사탄은 언제나 비슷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속여왔고 이 마지막 때에는 전 세계적 차원에서 동일한 전략을 극대화하여 사용할 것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올바른 예배의 회복입니다. 사탄이 온갖 기만으로 세상을 미혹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진리 위에 세워진 참된 예배자입니다. 결국 이 시대를 이기는 힘은 우리가 얼마나 순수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을 이어가기 위해 저희 메시지아 처치는 2025년 12월 첫째 주부터 안산에 위치한 지하철 4호선 고잔역 바로 앞에 있는 고잔프라자 2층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12월 7일부터 11시에 예배가 시작하오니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 가지 반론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또 종교인들이 세상 종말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겁주네. 그리고 이건 그냥 영원한 현실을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다 라고 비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심지어 세상이 원래 복잡하게 돌아가는데 그걸 다 성경이랑 연결하는 건 과장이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하지만 이런 비판들 역시 성경이 이미 예언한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외면하고 오히려 조롱하며 부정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응이 나온다고 해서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말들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세상의 시선으로 흘려보낼지 아니면 성경의 말씀에 비추어 해석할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무조건 두려워하거나 무조건 부정하는 태도를 취할 것이 아니라 직접 성경을 열어보고 하나하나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로아 교인들처럼 예언의 말씀과 지금 세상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꼼꼼히 살펴보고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수많은 징조들과 기묘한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경고이자 준비하라 라는 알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무조건 두려움에만 갇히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그 날에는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회개와 믿음으로 돌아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건 우연이다, 아니다 라는 논쟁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며 깨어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결국 이 모든 사건과 상징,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징조들은 단순히 영화적 우연이 아니라 성경이 이미 예언한 이 마지막 때의 그림자임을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결론은 분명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5절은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이 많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5장 10절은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경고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과 선택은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드러나게 되고 그에 따라 상급과 심판이 나뉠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5장 28절에서 29절도 분명히 말씀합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다시 말해 인간 역사의 마지막 순간은 부활과 심판의 날이며 그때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13장 50절은 심판의 엄중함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한 자들이 맞이하게 될 실제적인 심판의 현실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수많은 징조들과 세상의 기묘한 사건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이자 준비하라는 알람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두려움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깨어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그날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회개와 믿음으로 돌아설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올 심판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삶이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 속에서 가장 연약한 이웃들을 섬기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저희 메시지아는 사회 속에서 가장 소외된 분들 가운데 하나인 발달장애인 형제자매들을 꾸준히 섬기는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한 사역 수익으로 장애인 재활시설에 간식을 전달해 왔는데요. 그러던 중 한 번은 예배에 참여했을 때 발달장애인 분들이 온 힘을 다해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 장면이 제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때 시설 원장님께서 이분들은 공연장에 들어가는 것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정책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라도 이렇게 기쁘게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분들에게 닥친 세상의 차가운 현실들이 너무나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저희는 음악 전공자들과 힘을 모아 직접 그들의 예배 현장을 찾아가 함께 찬양을 연주하고 음악치료 프로그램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역을 계속 이어가기에는 재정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외롭고 주목받지 못하는 그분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실제적인 순종이라 믿기에 멈추지 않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존 월부드 박사님의 말씀처럼 이 섬김은 단순한 자선 활동이 아니라 주님께서 명령하신 삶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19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작은 자를 위해 흘린 눈물과 내민 손길을 결코 잊지 않으시며 반드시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사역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시 후원도 가능하고 정기 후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정기 후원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누군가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찬양 사역을 할 때 발달 장애인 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모습을 자주 목격하곤 합니다. 그 은혜의 순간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일시 후원과 정기 후원 방법을 안내해 두었으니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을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길은 초림 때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재림 때에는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주님은 분명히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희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무엇을 했느냐? 그 질문 앞에 우리 모두가 예 주님, 저는 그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지쳤을 땐 함께 마음 나누고, 그대가 쓰러질 땐 함께 어깨 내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아파할 땐 함께 온길 나누고, 그대가 힘겨울 땐 함께 용기를 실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 그대가 병자일 때 우린 벗이 돼주고, 그대가 어둠일 때 우린 눈이 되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